기술인지 마술인지 모를 놀라운 속임수. 한미천 잡으려다 말짱 꽝되기 십상. 인생을 담보로 한 위험한 승부. 도박의 덫이 지금 당신을 노린다. 속임수와 기술로 무장하고 도박에 전부를 건 사람들 일명 타짜. 김창희 씨 역시 과거에 한미천 잡겠다는 욕심으로 도박 기술을 익혔다. 귀신도 속일 속임수로 여전히 도박장엔 사기가 판치고 기술이 난무한다. 더하고 덜한 건 그야말로 백지 한 장 차이. 재미삼아 했던 푼돈 노름에 인생이 담보 잡히는 기막힌 순간 역시 눈 깜짝할 새 찾아온다. 도박, 그 발판.
비밀 스포츠. 타짜의 놀라운 비밀. 또다시 현지 타짜의 기술 제이 탄. 그 위험한 비밀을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. 비밀 스포츠. 타짜의 기술 제이 탄.